오늘날까지 어떻게 해서 책임 못한 사람들이 중심에 서서 대접을 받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성모 마리아만 해도 영적인 역사가 있어서 예수님을 잉태한 입장이었는데 그때 그 주변의 환경이 드러내놓고 말하기에는 어려웠던 환경이었던 것을 여러분은 성서를 통해서 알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설치년 공생애 노정을 거치기까지 마리아가 어머니로서
책임을 했나요, 못했나요? 어떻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이 서른세 살이 되도록 혼자서 힘들게 살다가 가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참 안타깝고 슬픈 얘기입니다.
크리스마스만 해도 본래 예수님의 탄생일은 아닙니다. 어떻게 그 많은 세월을 살아 나오면서 한마디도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게 하늘의 꿈이 있으셨고 하늘의 소원이 있으셨는데 말이에요. 개인에서부터 가정, 종족, 민족 까지 이끌어 나오기까지 사천 년이 걸렸습니다. 그 사천 년이 삼십삼 년 만에 다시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입장에 처한 부모님의 심정은 어땠겠어요? 예수님 자신은 어땠겠어요?
부모 앞에 효도하지 못한 입장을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런 내면의 사정을 알지도 못한 채 수박 겉헐기식의 신앙을 해온 것이 이천 년 기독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류 가운데 선민이라는 이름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사천 년이나 길러 나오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오랜 세월 기다려서 보내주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했습니까? 결과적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또 한 번의 책임을 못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천 년 기독교의 섭리 역사는 독생녀를 준비하는 역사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사천 년 만에 처음으로 하나님이 내 아들이라고 찾으신 독생자의 자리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독생녀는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민족과 주변의 마리아라든가 요셉이라든가 사가랴 가정이 예수님의 울타리가 됐더라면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소원하셨던 독생자와 독생녀로 말미암아 인류의 제이 참부모가 탄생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독생자 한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다가 있다면 백성이 없는 임금이 있을 수 있습니까? 환경이 갖춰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면서 다시 오마하신 것입니다. 다시 와서 뭘 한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밝혔습니다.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어린 양
잔치는 참부모가 되겠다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천 년간 이스라엘 민족을 길러서 독생자 예수도를 보내주셨는데, 독생자만 탄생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창조 원칙을 보게 될 때
그렇습니다. 마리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주변인들이 책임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책임하실 수